본인
어, 결혼 두 번 해, 이 사람. <laughs> 어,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?
네.
결혼 두 번 해야 되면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음,
오늘은 미스터트롯 투 이번에 우승한 제일 핫한 안성훈 씨 사주 드리기 전에 제가 사진 하나 드려보려고 하거든요.
음,
사주 드릴게요.
어,
팔십구 년생이고요.
음.
어, 젊어. 십일월 십팔일 음력입니다, 선생님.
예, 우리 안성훈 씨는 잘생기셨네.
써있어요.
잘생기셨는데 하관이 좀 약하긴 하다, 관상으로 보면.
하관이 약하다.
어. 근데 이제 눈썹이나 눈, 요 코, 중안면부가 굉장히 좋네.
네.
어. 근데 고생 끝에 낙이 오는 팔자야, 이 팔자도.
네네.
응? 본인이 스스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, 이 사람.
네.
어, 노력도 많이. 원래 이 창법을 썼던 건 아닌 것 같아. 창법이 바뀐 걸로 보여.
어, 그런 것까지요, 선생님?
내가 볼 때. 어, 몰라, 그렇게 보여. 이 사람이 이십 대 초반까지는 좀 강했을 것 같아.
음.
본인이 좀 직성도 강하고 고집도 강하고 이래서 누구 말을 잘 안 들어.
음.
자기 고집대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다가 어, 어느 순간 이제 여기에 노력해야겠다 이렇게 이제 들어와서 하-, 열심히 한 건 한 스물여섯, 일곱 정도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된 것 같아.
음.
자, 이분이 작년 수위는 삼십사 세는 될 듯 될 듯 안 되는 해였어.
네.
자, 작년 동지가 지나면서 올해 운으로 바뀌면서 이 사람이 일월이 딱 들어오면서 음력 일월이 딱 들어오면서 운기가 완전 바뀌어버렸어.
오.
어, 말하자면 내가 십오 등에 있었다. 예를 들어. 그러면 일월이 딱 들어오면서 이 사람이 바로 이 등 해서 일 등 치고 올라간 격이야.
음.
어, 그러니까 운기가 그렇게 바뀌었다는 거야.
음.
돈 내려온다, 야, 돈 번다, 올해. 돈 들어온다. <laughs> 갑자기 막 돈이 내려온다.
바로 진짜요?
어, 막 돈이 들어온다. 어, 행사, 이렇게 뭐 행사를 하든지 막 돈이 막 들어오네.
그쵸.
막 밀어라 쓸어라. 막 삼월 달부터 막 밀어라 쓸어라. <laughs> 갑자기 막, 어? 돈이 막 들어온다.
완전 잘 잡.
그리고 이분이 일찍 축배를 들었다.
음.
그러니까 일찍 좀 건방졌다.
아, 건방져.
어, 그래서 그걸 깨닫고 노력의 길로 들어섰다.
어. 음, 음.
어, 결혼 두 번 해, 이 사람. <laughs> 어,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?
네.
결혼 두 번 해야 되면 늦게 가야지요.
늦게 가야지.
네, 늦게 가지 않으면 두 번 합니다. 오히려 팬들과 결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어, 정말요?
네.
이거 보시는 분들 너무 좋아하시는데.
<laughs> 네, 이분이 공부를 뭐 안, 뭐, 어. 근데 공부 머리보다 이분이 머리가 명석해.
음.
어, 그러니까 사회적인 머리 있잖아.
네네네.
그 머리가 좋아.
어. 그래서 나중에는 사업을 한다는 소리가 날 수도 있어. 음. <laughs> 그게 엔터일 수도 있고 뭐 자기 개인 엔터를 차릴 수도 있는데 어, 그 사주도 들어있어.
어,
근데 안 했으면 좋겠어. <laughs> 안 했으면 좋겠어. 어, 왜냐면 사업을 하려면 이런 연예계 쪽을 하면 안 되고 무역 쪽, 외국을 왕래하는.
외국,
아니면은 뭐 내가 외국을 왕래하면서 어, 우리나라에 또 트로트를 전파할 수도 있는 거지. 음, 그렇게 뭔가 공연단을 만들고 어, 그렇게 해서 움직일 수도 있지. 음, 어쨌든 올해는 돈 버는 해야, 한마디로. 돈 버는 해고, 어, 올해 일월 달에 완전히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까지 지금 운이 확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그때까지 어, 잘 나갈 수 있어.
네. 네.
어, 음, 그리고 투자를 잘못하면 안 돼, 이분은.
열심히 쓸어 담으시길 바랍니다.
투자를 잘못하면은 뉴스에 한번 날 수도 있어. 어, 뭔가. 어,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음. 아무튼 안성훈 씨 응원합니다. 네, 화이팅!